진짜 많이 울기도 하고 진짜 막 밥도 안 먹어보고 다이어트도 열심히 해보고. 안녕하세요. 오늘 뾰티비에 인터뷰하게 된 어프입니다. 인터뷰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뾰티비에 촬영하게 된 어프입니다.
좋아요. 우리 뭐가 고민이길래 어디 수술하러 가나요?
저는 이중턱 지방 추출 주사랑 버추 고주파 리프팅을 하게 됐습니다.
오, 좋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이중턱 고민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얼굴이 동글동글한 편인데 어릴 때 좀 남자들 장난 많이 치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제 제 얼굴 컴플렉스를 많이 놀림을 당해가지고 그게 스트레스였다가 그냥 제가 무턱도 심해가지고 이제 무턱이면서 이중턱이 있으니까 얼굴 이제 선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냥 계속 그냥 얼굴이 둥글다, 뭐 턱이 없다, 뭐 이런 장난을 많이 들었죠. 항상 살 때문에 많이 놀림을 당했던 것 같아요.
본인은 그럼 그런 얘기 들을 때 어땠어요?
어릴 때는 진짜 많이 울기도 하고 진짜 막 밥도 안 먹어보고 다이어트도 열심히 해보고 진짜 안 해본 다이어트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중턱은 이게 처짐이 더 심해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 이 병원에서 수술하게 됐어요?
원장님께서 상담을 같이 해주시면서 공감도 해주시고 그리고 지방 추출 주사 하고 나서 그냥 방치할 수도 있는 건데 고주파 리프팅을 시술을 더 추가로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더 믿음이 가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런 거를 자세하게는 몰랐는데 이제 원장님께서 하나하나 설명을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신뢰가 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일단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수술하고 나서 제일 기대되는 부분이 뭐예요?
네. 그래도 이중턱 옆모습 보는 사람이 이제 좀 달라졌는데 라는 말을 좀 듣고 싶어요. 그 수술 받고 난 후부터는 셀카나 옆모습 그냥 일반 카메라나 주변 사람들이 찍어줬을 때 스트레스 없이 좀 생활을 하고 싶고 거울 봤을 때도 달라진 모습을 좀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까지는 사전 인터뷰였고요. 다음날 병원에서 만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술 당일인데 지금 집 앞이고 출발해 볼게요. 지금 병원에 도착했고요. 이제 올라가서 수술 상담을 받고 이제 원장님도 만나볼 시간인 것 같아요. 너무 떨리고 긴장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같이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니, 우리 방금도 얘기 들었는데 잠을 못 잤다고.
네, 4시간 잔 것 같아요.
4시간. 어때요, 지금 상태가?
지금 약간 수면 마취한 느낌?
<laughs> 생각하고 있어. 일단 원장님한테 혹시 여쭤보고 싶은 거.
일단 이 살들을 얼마나 뺄 수 있는지랑
본인은 얼마큼 빼고 싶어요?
그냥 다 없어버리고.
모조리 싸그리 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게 이중턱이 좀 많으신 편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제 볼살하고 그 다음에 이중턱 있는 부위를 직접 지방을 빼주는 게 가장 좋아요. 물론 이제 다른 주사라든지 레이저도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거는 지방을 직접 빼주는 과정을 하는 지방흡입, 얼굴 지방흡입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부위랑 그 다음에 이중턱 부위를 빼는 그런 시술을 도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얼마나 뺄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해가지고.
얼굴에 지방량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보통 그래서 초음파로 측정을 하면 2mm 정도 되거든요.
네.
이 지방량을 뽑아서 얼굴에서 2, 3mm씩을 줄이는 거는 굉장히 큰 변화예요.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나오는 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서 이 부위랑 이 부위 좀 2에서 5mm 정도 줄이기에는 상당히 효과적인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일주일 지나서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유착 방지를 위해서 체외충격파랑 유착 방지 주사 같은 정도만 맞으시면은 딱딱하거나 유착되지도 않고 되게 편하게 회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여러분 상담 마치고 왔습니다. 원장님께서 원래는 이중턱만 하기로 했는데 광대랑 볼살 이제 같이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더 효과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심정으로는 좀 많이 떨리긴 하는데 많이 떨려서 <laughs> 지금 홍조까지 올라왔는데 수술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술 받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마취가 많이 풀린 것 같거든요. 누르면 아픈 정도예요. 그리고 이렇게 목 땡김 조금 있고 이제 광대도 했다 보니까 여기도 누르면 아픈 거거든요. 내일 이거 떼서 자세한 영상 보여드릴게요. 더 이쁜 모습으로 영상 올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프입니다. 오늘은 3일차 되는 날이고 조금 더 경과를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산책하면서 호박즙도 먹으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달차 된 어프입니다. 이중턱 지방 추출 주사랑 버추 고주파 리프팅을 시술한 지 벌써 한 달차가 됐습니다. 어떠세요? 좀 달라진 게 보이나요? 제가 그동안 이제 제일 스트레스였던 이중턱이 딱 이렇게 화면으로 봤을 때도 확실히 달라져 있지 않나요? 진짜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친구들을 만나는데도 친구들은 그래도 자주 보는 편인데 친구들이 항상 살 빠졌냐고 물어보고 얼굴에 뭐 한 것 같다고 저한테 계속 뭔가 달라진 것 같다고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맨날 칭찬을 듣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속으로 이제 너무 뿌듯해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원장님 뵈러 이제 마지막 경과 체크를 했는데 원장님께서 여기 이제 이렇게 봐주시면서 멍도 아직 뭐 있냐 이런 거 확인을 해주시는데 전혀 없다 그러고 통증도 이제는 없고 만졌을 때도 이제 만져지는 게 원래 있었는데 그것도 전혀 이제 없다고 잘 경과가 진행되고 있다고 설명해 주시고 처짐이 원래 제일 중요하잖아요. 살을 빼면은 이게 처져가지고 더 이제 얼굴이 넙대대해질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경과도 봐주셨는데 전혀 살처짐도 없고 진행이 잘 되고 있다고 해주셨습니다. 제가 제일 스트레스였던 이제 동글동글한 얼굴형이 있었는데 여기가 얄쌍해지고 여기가 뾰족해 보이는 효과가 더 극대화가 돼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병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분위기도 좋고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원장님께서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너무너무 만족하는 수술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한 달차 경과 인터뷰였고 2탄 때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